첫째 주 시세 알려드릴게요. 지난달보다 매매가와 전세 시세 모두 다소 상승했습니다. 84타입 4단지 고층 매매가는 22억 5천과 23억 있고 지금 거래 가능합니다. 95타입 2단지 고층 매물 입주전 잔금으로 24억 있습니다. 전세 시세 알려드릴게요. 39타입 5억에서 5억 5천이고요. 49타입 6억에서 6억 5천 가능합니다. 59타입은 7억 5천에서 8억 사이 거래가 가능하고요. 84타입은 9억에서 9억 5천 가능합니다. 95타입은 10억 5천에서 11억 매물 있고요. 109타입은 11억에서 12억이면 가능합니다. 그 외 더 큰 평수의 매물들도 있으니 이하바 부동산으로 연락 주셔서 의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전점검은 10월 12일에서 14일까지이고요. 입주 일자는 11월 27일로 확정됐으니 임차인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